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, 의림지와 청풍호가 있는 역사와 문화의 도시 제천, 민족혼이 살아 숨쉬는 의병의 고장 제천에 을미년 첫 태양이 밝았습니다. 온 누리를 비추는 밝고 맑은 기운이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시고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기를 기원합니다. 아울러 새해에는 국가와 지역 모두가 평화롭고 배려와 화합 속에 참된 민본주의가 자리 잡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새해 화두는 시민 행복 우리 제천입니다. 시민이 중심이 되고 시민이 행복한 우리 제천을 만들 수 있도록 공직자와 시민이 함께 한마음으로 손을 잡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이 땅의 주인인 시민시장 여러분, 우리 제천이 살기 좋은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아주기를 소망합니다. 시민 여러분이 가정마다 바라는 모든 일들이 꼭 이루어지는 힘찬 한 해가 되시기를 빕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